아, 예.
아, 파뿌리가 V컬러링 광고를 받았습니다.
예.
V컬러링이라는 엄청난 거거든요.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저기요.
컬러링.
V 컬러링?
상대방이 전화했을 때 딱 나는 소리.
그렇지. V 컬러링은 이제 V. 보이는 컬러링.
요 V컬러링을 저희가 요번에 짱배 포함해서 각자 한 개씩 만들어가지고 우리한테 전화를 거는 사람들이 그 화면을 볼 수도 있고 우리 뿌독이들도 화면을 쓸 수도 있게 한번 5명이 각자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근데
오, 예.
그냥 만들면 재미가 없단 말이야.
아, 그냥 하는 게 없네요.
아, 예.
우리가 간단한 미니게임을 통해서 승자와 패자를 갈라가지고 승자는 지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거야. 멋있게든 웃기게든 재밌게든 자기 마음대로. 근데 패배자는 승자의 뜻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정말 굴욕적인.
와.
만약에 니랑 내랑 붙었는데 니가 졌다. 난 니 여기 이 이마에다가 부재중이라고 난 적을 거야.
아니, 게임을 지면 얘기해. 왜 벌써 얘기해 그거를.
와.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지금 5명이니까 한 명은 부전승. 가위바위보! 오야! 가위바위보! 아, 아, 짱배 졌으면 내 다 플랜 있었는데 짱배 그 빚하고 가정사 다 깔랬는데.
우리 네 명은 붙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 <laughs> 자기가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임으로 적어서 요 통에다 넣어. 그리고 랜덤으로 뽑기. 뭘 해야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을까?
아.
현피 이런 거 안 된다.
싸움.
입으로 하는 거 하지 마라 솔직히.
종호한테 맞아 바로.
알았어.
1등한 사람이 자기 상대를 지목하고 나머지 둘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진짜 짜오를 하겠어.
야!
내 자신 있는 종목 있거든요. 그걸로 짜오를 발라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걸려야죠 그거는 당연히.
아, 그건 뭐, 아, 괜찮습니다.
네.
아, 근데 너무 아니 끝판왕이잖아. 아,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경기 먼저.
제 1회 V 컬러링 게임. 첫 번째 종목 뽑았습니다. 짜란!
뭐야?
인물 퀴즈.
니 거가.
네.
아! 무슨 생각으로 인물 퀴즈를 적은 거예요?
그냥 영상이 재밌을 것 같아서.
와.
아, 인물. 아, 오케이. 그러면 인물 퀴즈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문제는 각각 5문제씩 낼 겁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맞힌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자, 5문제 연속으로 다 맞히겠습니다. 탈락!
귀엽.
시작! 하나, 둘!
김동현!
하나, 둘!
김세정! 한번 맞아. 한번 맞아.
알겠습니다.
그래도
자, 세 번째. 하나, 둘!
비대!
라비입니다. 라비.
라비, 아.
세 개만 맞히면 제가 이기네.
자, 하나, 둘!
BTS 방탄소년단인데?
알지. 난 세 글자로 된 이름이 나올 줄 알아가지고.
누가 그렇게 했어? 어떻게 될 줄 알고. 자, 그래서 강호이 승!
이야! 결과는 내가 이겼는데.
아, 오케이. 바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랜덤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설마 손바닥 밀치. 약간 미들급들이겠지.
체격은 비싼데.
아, 체급 비싼데.
팔뚝이 너무 차이 나는데.
예, 이거 솔직히
근데 진렬이도 밀리진 않아.
이게 다 살입니다, 근데.
준비 시작.
씨발, 긴장된다 이거.
오.
누가 이겼어요?
아, 이거 짱승리!
아, 진렬이가 만만하다고 짜고 골랐는데.
저한테도 만만하게 진렬이에요.
한번 우리는 우리가 좋을 대로, 이쪽은 마음대로 한번.
어떻게 할 겁니까 뭐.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응.
일단은 진렬도 한입 하거든요.
어?
당신이 하려는 거니까 제가 진렬이한테 하겠습니다.
와.
와, 진짜 너무. 나는 이마 넓은 거 어떻게 해요?
살짝 추가해서 거만한 표정으로 나 100만인데 바쁜데 용돈이 있어서 전화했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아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사람들이 쓴다고. 지금 근데 지금 약간 글자 쓰긴 좋아요. 이마가 넓어져서.
상남자가 다시 또 등장하네요.
아, 간만이네.
안 돼.
노랭이는 내 친구지만 귀여워. 그래서 귀여움으로 죽입시다. 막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막 이렇게 막 전화 늦게 받아도 양쪽에 먹을 것도 들고.
와. 아, 차라리 진짜 치명적 내가 차라리 내가 낫네.
진렬이가 낫다.
짱배는 뭐 생각한 거 있어요?
저는 이미 다 생각해둔 게 있습니다.
오.
네, 원래 아이들.
짜오는 지금 어떻게 찍죠?
요즘 관심 있는 게 운동이다 보니까 전화 받는 동안에 운동을 시키겠습니다.
체육 인플루언서.
제가. 당신이 전화를 안 받는 동안 당신의 상대방은 스쿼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건 사람이야. 니한테 뜰 거 아니야, 그 스쿼트 하는 거.
니한테 뜨지.
아, 나한테 뜬다고?
컬러링이 뭔지 몰라요?
그럼 상대방한테는 안 뜨는 거야 이거?
상대방한테 뜬다고, 상대방한테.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아이씨. 뭐 당신은 뭐 합니까?
아, 나는 컨셉이 이미 정해져 있어. 가위바위보. 누가 난 전화를 걸어. 그러면은 내가 딱 등장해서 가위바위보 이기면 나한테 밥 사달라고 해. 가위바위보. 이렇게 해서 세 번 먹은 다 승리하게 만드는. 이거 좋지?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닌가?
새로 할 때마다 다 바뀌면 인정.
아, 뭐 귀신이야.
아, 좀 얕다.
아니,
얕은 건 네 머리 수치야. 들어봐. 이거의 참 목적은 누가 나한테 파고들 틈을 준다는 거야. 나를 짝사랑하고 있던 어떤 여성분께서 가위바위보 이겼는데 밥 한번 먹을까요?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상하다. 휴대폰만 보면서 누가 가만히 보여.
썸녀.
그럼 제가 그럼 사달라고 하면 사주시나요?
어?
우리도 사줘.
아요. 네, 다 이기면 사주나요?
나도. 이거 맞네. 우리도 있네.
그래, 우리도 권리가 있지.
전화할 때마다 이기고 사달라고 해야겠다. 배고플 때마다.
사람마다 변경할 수 있어요. 너희가 전화 걸 때는 그거 안 나와.
진짜 얕고 야같다.
틈을 줘야 되는 거야. 다 알지? V 컬러링 이렇게 쓰는 거다 친구들아. 이렇게 하면 솔로 탈출. 요번 크리스마스는 혼자가 아니야. 자, 이걸 어떻게 해야 재밌을까? 이래가지고 전화 받아줘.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 발가락 밭이야.
좀만 기다려줘. 먹고 있어서 전화를 못 받아.
와. 진짜 귀여워 미치겠다.
연습 한번 봐.
조금만 기다려줘.
와, 훨씬 훨씬 귀엽다.
잘한다. 약간 필사의 각오.
연결 중.
어머나. 와.
오야, 이게 비주얼 압권인데.
내 100만 유튜버라서 바쁜데 용건 있는 사람만 전화했어.
야! 지워졌어요.
글자, 글자가 지워졌다.
그 사람이 받았다는 거지.
연결이 됐다. 다행이다.
아, 여보세요들.
응?
제가 또 V컬링 설정했습니다. 저도 다음 전화를 해보세요.
얘는 진짜 어떻게 만들었을까?
배짱이 나온 걸 보여준다. 배짱이거든, 배짱.
오!
오. 아, 비트박스.
오!
틱톡 감성인데요?
오!
화면이 바뀌는데.
와!
마무리까지.
아, 근데 짱이 많이 늙었다.
뭐? 지들은?
거듭만 나겠다, 야.
이거 보려고 전화 걸 수도 있겠다.
저는 더 많이 오는 거 아이가 막.
내가 종종 걸 테니까 받지 마라, 니.
전화 왔어요.
아니, 왜 내 걸로?
왜 나오는데?
아, 왜 내 걸로 했는데?
와, 니한테도 뜨는구나.
일단 전화 한번 받아볼까요?
아, 뭐야 이거?
아, 동욱이야?
지금 우리 촬영 중인데 혹시 컬러링 봤어?
아, 봤지. 아, 전화 잘못 건 줄 알았어.
아, 본인 걸 안 하고 왜 내 걸 해가지고.
근데 이게 확실히 있으니까 좀 덜 지루하긴 하다. 전화.
동욱아 근데 뭔 일로 전화했어?
운동 관련해서 뭐 물어보려고 그랬지.
아, 역시 운동인은 통한다고.
근데 동욱이가 몸이 더 좋지 않나?
그런 게 어딨어.
아, 확실한 거는 턱 근육은 짜오가 승리야.
오.
니도 만만치 않잖아. 턱 근육 대결 한번 해야겠네.
헬창 대결.
한번 하자, 한번 붙자.
동우가 지금 우리 찍고 있으니까 끊어줘. 이제 뭐 마무리로 우리 뿌동이들한테 V 컬러링 한번 추천을 해주십시오.
그냥 컬러링은 심심하셨죠? 보이는 컬러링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근데 솔직히 좋아. 이거는 짱배가 좀 더 추천할 만할 것 같아.
간결하네.
V 컬러링 좀 어때요?
아, 제가 실제로 쓰고 있거든요.
응.
상대방도 굉장히 만족해요.
오. 요거는 짜오가 직접 한번.
맞춤 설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플이요? <laughs> 커플 이거 왜 나한테 보고 읽으라.
진짜 악질이다.
네, 맞춤 설정이 되기 때문에 아이돌 좋아하는 친구한테는 아이돌이, 부모님이 전화를 걸 때는 내가 나오고 이런 거 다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맞춤 설정.
혹시나 우리 뿌독이들 중에서 파뿌리가 오늘 만든 V컬러링이 쓰고 싶다, 무료이기 때문에 설정해서 한번 친구들과 한번 즐겁게 놀아보세요.
아, 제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나한테 가위바위보 전부 다 이기면 내가 밥 사줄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헐, 다 이겼어?
지금 먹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봐봐. 앙.
내 100만 유튜버라서 바쁜데 용건 있는 사람만 전화했어.
야!
용건 없어도 됩니다.
자, 전화 받을 동안 저랑 스쿼트 하는 겁니다. 이럴 때 아니면 우리 안 하잖아, 솔직히. 자, 하나, 둘, 셋. 좀만 더 해, 좀만 더 해. 곧 받겠지? 곧 받을 거야. 좀만 더.